조직스토킹의 어둠, 고령 가해자들의 반복적 행동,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개인이 특정 그룹에 의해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입니다. 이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다양한 정체성을 지닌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며 그 피해는 개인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이 심각합니다. 반복적 행동의 원인. 최근에는 고령 가해자들의 조직 스토킹 사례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종종 동네 주민들이나 랜덤한 사람들로부터 이루어지는 행동의 중심이 되며 그들은 단순한 폭력적 행위에 그치지 않고 심리적이고 사회적인 위압감을 주기 위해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공원에서 한 할머니가 조용한 목소리로 죽어라고 중얼거리며 피해자를 바라보는 모습을 목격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작은 사례일 뿐 이는 이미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현상입니다. 고령 가해자들의 행동 양식. 고령 가해자들은 특유의 사회적 지위나 경로를 통한 영향력으로 조직 스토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익숙한 환경에서 자란 이들은 비슷한 시각과 가치관을 공유하며 이로 인해 피해자를 겨냥한 그룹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지속적으로 생활소음을 통해 불쾌한 말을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회적 조작의 가능성. 흥미롭게도 이러한 고령 가해자들조차 조직 스토킹의 진정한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이미 신체적이나 정신적으로 조작된 피해자일 수 있으며 이는 더욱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가 이들을 조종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방식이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